안녕하세요. 아로마 성악가 박민경입니다. 제가 그 블로그에 말씀드렸듯이 그 성향을 대해서 제가 분석하고 배웠다 했잖아요. 그래서 무료 분석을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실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일단 간단하게만 예시를 들으면서 아, 이런 게 있구나, 이렇게 해서 아, 내 성향을 분석하면 이런 장점을 활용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어느 정도 활용하는 걸 감을 잡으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조금씩 올리려고 해요. 일단 저의 경우를 얘기를 좀 많이 드려볼게요. 일단은 제 안에는 6가지 성향이 있어요. 그 6가지 성향은 생년월일로 알 수 있어서 내가 타고난 나의 생일로 알 수 있는 건데 저는 3번을 갖고 있죠. 물론 내 성향에 따라서 어떤 성향이 더 강하게 발휘되고 어떤 성향이 더 작게 발현되는 거는 일단은 여러 가지 것들이 있고 좀 내용이 복잡해서 그냥 하나하나씩 가려고 해요. 왜 내 성향을 보는 게 좋으냐, 다른 사람의 성향을 아는 것도 왜 필요할까 라는 걸 오늘 좀 집중적으로 말씀드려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자, 3번 성향을 가진 사람과 여기 보면 19번, 여기 타로 카드 보이시죠? 19번 성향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. 네, 제가 성향을 배우기 전까지는 저는 이 19번 성향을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생각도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었죠. 근데 제가 성향을 배우다 보니 아, 이런 사람이 있고 이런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은 나와 똑같이 생각하지 않을 수 있구나, 다른 사람이구나 라는 걸 조금씩 알게 됐어요. 왜 그러냐면 3번 성향은 여기 보시면 사람들을 둘러싸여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유니버설 타로 카드에서 이런 식으로 그 여왕의 여황제 카드가 있어요. 자, 이 여황제 카드, 여황제라는 거의 특징은 뭘까요? 아무래도 약간 권위의식이 있을 거고, 그리고 좀 그 밑에 사람들한테 명령하기를 좀 좋을 것 같지만, 그리고 이렇게 여왕이 되기 위해서는 그 밑에 사람을 잘 챙기고 사람들하고 관계를 좋으려고 노력을 하겠죠? 아무래도. 근데 이 사람은 딱 봐도 애기가 있고 태양이 있고, 그리고 여기 보면 말을 탔는데도 보호장구가 아무것도 없는데 막 사람들이 좋아하는 해요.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아이도 그냥 맨몸으로 탔죠, 말을. 그리고 막 깃발 세워요. 이런 사람의 특징은 약간 자기 중심적인 것들을 되게 많이 하면서 대비 없이 모든 일을 해나가는 경우가 있고, 특히 생각 없다라는 소리를 좀 많이 듣는 사람이에요. 그치만 너무 밝아서 주변 사람들을 되게 행복하게 해주는 성향이에요. 여기 보시면 와, 너 어떻게 저렇게 막 이렇게 좀 그 사람 옆에 가면 막 힘을 얻는 것 같고 밝고 에너지가 얻는 것 같다라는 사람이 있으시잖아요. 그런, 진짜 예를 들면 참 좋겠는데, 예를 들어 개그맨 같은 경우, 개그맨들은 그냥 자기가 가만히 있어도 웃기잖아요. 주변 사람들이 웃기고 행복해하고 본인도 그냥 즐겁고 항상 유머스럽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신다고 해요. 근데 여왕이 유머스럽겠어요? 여기 엄격하다고 얘기했잖아요. 이게 좀 다스리기 원하고. 그러면 이 사람하고 나하고 똑같다고 생각했을 때 이 3번 성향을 가진 사람이 이 19번 성향을 가진 사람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? 싸우겠죠. 둘이 만약에 사귀거나 아니면 친구가 된다면. 그리고 서로 조언을 할 수도 있겠죠. 아, 너 왜 그렇게 살아? 그렇게 살면 안 되는데. 근데 우리가 성향을 이렇게 알게 되면, 아, 이 사람은 나와 다를 수 있고 나는 좀 더 이런 3번 성향이기 때문에 이 사람처럼 못 살아요. 그걸 인정하고, 아, 나는 그럼 내 3번 성향을 더 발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지? 혹시라도 지금 내가 사람들하고 교류를 못하고 있을 때 나의 어떤 장점이 있을까? 여기 보시면 3번은 특히 돌봄을 잘하는 성향이거든요. 그래서 돌봄을 잘하는 성향을 어떻게 발휘할 수 있을까? 내가 사람들한테 어떻게 더 이익을 줄 수 있는데 탁월한데 이 장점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를, 내 장점을 아시면 삶을 살아가시는데 더 좋으실 것 같고, 혹시라도 내가 그거에 대해서 내가 발전을 하고 있다면 내 성향에 맞는 발전을 하고 계신지를 제가 그 피드백을 할 수 있다라는 전제해서 제가 무료 이벤트, 성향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. 제 아래 블로그에 보시면 블로그 댓글로 신청하는 란이 있으니까 그거 신청 부탁드리고요. 이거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